안녕하세요. 체리체리 체리입니다. 오늘은 댄스학원에 처음 다닐 때 알아두면 좋은 꿀팁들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What we do here is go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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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부산하면 돼지국밥 아이가. 춤을 처음 추거나 배운 적이 없는 분들은 처음 댄스 학원에 간다고 하면은 되게 무섭고 두려움을 많이 느낄 거예요. 저도 그랬어요. 유튜브에서 춤 관련 영상을 많이 찾아봤는데 춤을 보여주거나 알려주는 영상은 많은데 춤을 배우러 갔을 때 필요한 꿀팁들이나 이런 영상은 아무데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준비해보았습니다. 이 꿀팁들은 춤을 한 번도 배워본 적 없는 사람들 기준으로 만들었고요. 그럼 지금부터 댄스학원 다닐 때 꿀팁 여섯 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There goes a sight from my soul.
더러워. 많은 분들이 댄스 학원에 가면은 이렇게 생긴 무서운 사람들밖에 없는 줄 아는데 그렇게 생각보다 무서운 사람이 없어요. 성격이 나쁘거나 이런 사람은 오히려 더 없습니다. 정말 춤을 좋아해서 순수한 마음으로 오시는 분들이 훨씬 많아요. 그래서 내가 뭘 하고 있는지 무슨 연습을 하는지에 대해서 신경 쓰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자기 거 하기 다 바쁩니다. 댄스 학원에는 당연히 춤을 못 추니까 배우러 가는 거지 춤을 잘 췄으면 댄스 학원에 안 갔겠죠? 처음 가시는 분들 전부 기죽지 말고 그냥 여러분 하고 싶은 거 눈치 보지 말고 그냥 하셔도 돼요. 춤을 잘 추고 싶다면 꼭 명심해야 되는 한 가지가 있는데요. 수업을 한다고 실력이 느는 게 아니라 연습을 할 때 실력이 느는 겁니다. 사람마다 춤을 배우고 싶어하는 목적이 분명히 다 다르게 있을 거예요. 춤에는 너무나도 많은 다양한 스타일이 있어서 춤을 처음 배우러 오셨을 때 나 춤 잘 추고 싶다, 나는 기본기가 너무 없어서 기초부터 배우고 싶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은 실제로 상담을 하는 나는 웨이브 같은 여성스러운 선의 춤선을 배우고 싶었는데 정작 본인이 수강하는 거는 힙합 기초를 갑자기 이렇게 듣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은 내가 배우고 싶어 하던 수업이 아니니까 금세 흥미도 잃고 별로 하기도 싫어지겠죠?
어떤 용도로 춤을 배울 건지 정확하게 문의를 해주셔야 본인이 원하는 춤을 빠른 시간 안에 배울 수 있어요. 만약에 자기가 배우고 싶은 춤을 설명을 하기가 힘들다면 참고로 볼만한 자료들이나 영상들을 보여주신다면 훨씬 빠르게 수업 준비나 추천을 바로 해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 꿀팁은 학원으로 올라가서 수업 준비하면서 말씀드릴게요. 고고!
Uh.
보통 일반적으로 댄스 학원이 정규 레슨이랑 개인 레슨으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두 레슨의 장단점을 알려드릴게요.
I know the world's waiting on me. Yeah.
다 같이 단체로 수업하는 거라서 수업 분위기가 잘 잡혀 있다는 게 장점이에요. 분위기가 혼자 하는 거에 비해서 같이 에너지를 받으니까 쉽게 지루해지지 않고 같이 으쌰으쌰하는 분위기입니다.
Yeah. I know the world's waiting on me. Yeah.
촬영본이 날아가서 다시 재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죄송합니다. 단체 레슨의 단점을 말씀드릴게요. 음, 여러 명의 사람이 한 명의 선생님과 함께 수업을 하는 거다 보니까 선생님이 개개인별로 케어는 해줄 수 없다는 게 일단 가장 큰 단점이고요. 개인 레슨에 비해서 자기가 원하는 수업 내용을 선택을 하지 못한다는 것도 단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뉴 뉴.
Tell the people that we got 'em, homie. Yeah. Tell the people that we got 'em, homie.
일 대일 레슨의 장점은 개개인 일 대일로 수업을 하다 보니까 선생님과의 소통이 더 원활하게 이루어지는 편이고, 수업 스케줄 같은 경우도 선생님과 조율해서 최대한 맞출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하지만 개인 레슨 역시나 큰 단점이라고 하면은
Yeah. When you gotta be the only one. When you gotta be the only one.
아무래도 정규 단체 레슨보다는 가격이 다시 진정해, 네가 참아. 개인 레슨이 비싸서 화났습니다.
That's just how it is, you gotta stick with it. That's just how it is, you gotta live with it.
이렇게 단체 레슨과 개인 레슨 각각의 장단점이 뚜렷하게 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개인 레슨보다는 단체 레슨 쪽을 조금 더 추천을 해드리는 편이에요. 정말 단기간 안에 어떤 곡을 소화해내야 되거나 뭔가를 준비해야 할 때, 그때가 아니고서야 뭐 사람들이랑 어울리면서 조금 더 친목을 다지면서 춤을 배우고 싶다 하면은 단체 레슨을 조금 더 추천해 드릴게요.
Thing. But the music set the people free. Yeah.
이번에 말해드리고 싶은 꿀팁은 개인적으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이에요. 일단 처음 등록을 하셨을 때는 뭔가 되게 열정이 넘치고 뭐든 할 수 있을 것 같고 최강 댄서가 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사람이 하루하루 마음이 다른지라 조금씩 변해가는 건 어쩔 수 없더라고요. 뭔가 일반인 분들은 짧은 시간 안에, 약 한 달 만에, 뭐 하루 만에 엄청 눈에 띄는 변화를 원하세요. 그래서 본인 기대에 못 미치는 본인의 뭐 춤추는 모습이나 자기가 잘 그 분위기에 흡수되지 못했다, 요런 생각이 드셔서 한 번 오시고 안 오시거나 좀 드문드문 오시는 경우가 되게 많았어요. 그러면 이제 저는 선생님 입장에서 참 안타깝죠. 실력이 잘 늘고 계셨는데 안 온 만큼 또 이제 실력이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는 거니까 춤 실력이라는 게 절대 하루아침에 바뀌는 게 아니에요. 일반적으로는 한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는 꾸준히 배우신다면 완전 왕초보에서 뭐 그 다음 레벨로, 뭐 그 다음 레벨 이렇게 차근차근 계단식으로 밟으면서 진행되는 거라서 하루아침에 눈에 띄는 변화를 찾는다는 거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
힘듭니다. 그래서 말씀을 꼭 강조하면서 드리고 싶은 게 뭐 헬스를 등록하더라도 춤을 등록하더라도 절대 절대 빼먹지는 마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다 보면 어느샌가 저번 주보다 실력이 좀 늘었네? 한 달 전보다 실력이 좀 늘었네? 요렇게 느끼는 본인을 발견할 수 있을 겁니다. 화이팅! 이제 곧 제 수업이라서 스케줄을 다 마친 다음에 다시 뵙도록 할게요.
Yeah, this is life, dog, you gotta get it. Damn, what's the worth if you couldn't feel it? Then we had it from the jump, no beginner's luck, no diamonds necessary, so the music gotta glow. Shining on its own, the success is truly necessary.
오늘 수업이 드디어 마쳤습니다. 하지만 아직 끝난 게 아니죠. 오늘 여자아이들 세뇨리따 안무가 이제 컴백과 동시에 쇼케이스 영상이 떴다고 해서 이제 그 안무 오늘 촬영 준비를 해보도록 할게요.
Coming from a different place, they gotta listen to my story.
이제 세뇨리따 커버 댄스 영상이랑 튜토리얼 영상 촬영을 마쳤습니다. 그럼 다음 꿀팁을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Back up like I gotta see the better glory. What's the purpose of it all if I don't get to prove it?
인터넷상에서나 뭐 유튜브를 통해서도 춤에 대한 정보들을 정말 많이 얻을 수 있잖아요. 하지만 그래도 댄스 학원에 가는 이유 중에 하나가 본인이 연습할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이 있다는 거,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 봅니다. 물론 집에서 연습하는 게 가장 편하다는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저희 망치춤 튜토리얼 영상의 댓글들을 보면은 아랫집에서 올라왔다, 뭐 이웃 주민들이 시끄럽다고 뭐라 한다 이러면서 그런 말들이 정말 많았거든요. 아무래도 거의 대부분의 분들이 따로 뭐 개인 연습실이 있는 거 아니고서야 연습을 할 수 있는 공간이 한정적인 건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댄스 학원의 편한 공간과 이제 좋은 시설에서 연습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I know the world's waiting on me. Yeah. I know the world's waiting on me.
마지막에 꿀팁은 제가 생각하는 조금 꿀팁 중에 꿀팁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본인의 질문사항들을 부끄럽거나 눈치 보여서 말을 하지 못하는 친구들이 정말 많습니다. 선생님들은 아무래도 다 같은 사람인지라 조금 더 질문을 많이 하고 관심을 많이 보이는 학생한테 호감이 가기 마련이거든요. 그러면은 조금 더 케어도 더 잘해주려고 하고, 웬만하면 부끄럽지 않게 자기가 어떤 질문을 가지고 있는지 선생님한테 최대한 많이 어필하고 질문을 해주시면은 선생님도 정말 좋아하실 거예요. 이거 안 좋아하는 사람은 제 생각에 없는 것 같습니다. 선생님한테 질문이 있다는데 그 질문을 귀찮아하는 선생님은 뭐 하시는 분일까요? 제가 현직 댄서이자 뭐 학원 운영진이자 선생님이 말해줄 수 있는 개인적인 꿀팁 마지막이었습니다.
Yeah. Tell the people that we got 'em, homie. Yeah. Tell the people that we got 'em, homie.
자, 이렇게 댄스학원 다닐 때 꿀팁 여섯 가지를 정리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이 내용들이 당연하게 느껴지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댄스 학원을 전혀 경험하지 못했던 분들은 생각지도 못했던 내용들이 몇 개 있을 거예요. 처음 배우실 때 절대 절대 겁내지 말라는 말을 일단 가장 먼저 해주고 싶고요. 춤은 운동처럼 똑같습니다. 몸에 안 맞는 거는 절대 하루아침에 실력이 늘지 않아요. 댄서분들이나 뭐 모든 분들이 다 똑같은 말씀을 하실 거예요. 몸치 탈출을 하고 싶고 춤을 잘 추고 싶다면은 단기간에는 불가능하다고 아마 다들 그러실 거예요. 하루에 세 시간씩 연습하세요 이 말이 아니라 취미생활 겸 스트레스 해소하시면서 꾸준히만 배우신다면은 어느샌가 실력이 부쩍 향상된 본인을 발견할 수 있을 거예요. 이건 제가 정말 장담합니다. 화이팅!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저 체리와 그레빠씨가 해드리고 싶은 말은, 제가 댄스 학원을 운영을 하면서 제 춤도 추면서 이렇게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느끼게 된 건데, 정말 많은 분들과 이렇게 소통을 하면서 춤을 추는 거는 처음이라고 전 생각해요. 저를 보시면서 도움을 받으신 분들도 너무너무 감사하게 생각을 하는데, 사실 이게 정말 간단하게 케이팝 뭐 컨텐츠 같은 경우도 그냥 뚝딱뚝딱 그냥 뭐 댄서니까 안무 한 삼십 분 만에 따가지고 바로 촬영하고 뭐 간단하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사실 저도 굉장히 힘들거든요. 하루 일과 열한 시에 맞춰가지고 안무 따는 데만 여러분들께 디테일하게 알려드려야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 두세 시간씩 연습을 하고 이제 그거에 맞는 의상과 메이크업을 준비하고 촬영을 하고 정말 많은 시간이 소요가 돼요. 생각보다. 이렇게 네다섯 시간씩 열심히, 뭐 다른 분들도 열심히 하시겠지만 네, 저희도 그렇게 막 쉽게 쉽게 이런 영상들이 나오지 않는다는 점 정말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그래도 저희가 이렇게 힘들게 스트레스 받아가면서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댓글을 하나하나 달아주실 때마다 이제 자주 뵙는 분들은 계속 네, 정말 딱 닉네임만 봐도 눈에 보이고 너무 반갑고 그렇거든요. 어, 그러니까 제가 더 열심히 여러분들께 찾아뵐 수 있도록 많이 응원해주시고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그러면은 그레빠랑 체리랑 둘 다 너무 힘이 날 것 같습니다. 너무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잘 부탁드려요. 그럼 지금까지 체리체리 체리였습니다.
That's just how it is. You gotta That's just how it is.
안녕!
You gotta live with it. That's just how it is. You gotta stick with it. That's just how it is. You gotta live with it.